안녕하세요. 주식스중레전드티비입니다. 세력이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를 분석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가끔 어, 수익이 나시거나 영상이 도움이 되셨을 때 후원을 해주시면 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 매수할 만한 종목 세 종목 분석해드리기 전에요. 먼저 오늘 태웅로직스 상한가, 상한가 같죠? 상한가 같습니다. 아까 낮에도 찍어드렸는데 이거 언급해드렸죠? 세력 엄청 세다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태웅로직스 언제부터 분석해드렸어요? 사월 이십이일부터 사월 이십이일부터 분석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오월 이십일 날 이때조차도 급등한 다음에 눌릴 때 세력 안 나갔다, high risk high return 종목으로 분석해드렸습니다. 사월 이십이일에도 급등하기 전에 분석해드렸고요. 이렇게 분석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상한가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언제 분석해드렸어요? 사월 이십이일 요쯤에, 요쯤에 분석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제가 요쯤에 또 여기에서 요쯤인가요? 여기에서 세력 안 빠졌다. 여기 이렇게 분할 매수 하셔라. 여기 여기까지 이렇게 내려올 수 있다. 여기서 분할 매수 하셔라 말씀드렸습니다. 요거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음, 분석해 드릴 종목은요. 자, 맨 처음에는 와이어블입니다. 와이어블. 와이어블도 제가 한번 분석해 드렸습니다. 어디서 분석해 드렸어요? 자, 와이어블 오월 십육일 날 급등 후 눌릴 때 와이어블 분석해드렸습니다. 와이어블이요. 여기 이렇게 음봉, 음봉이었을 때, 자, 이럴 때 분석해드렸습니다. 여기에서 세력 안 빠졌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급등 드셨죠? 자, 근데 지금 급등한 다음에 요거 아직 세력 안 빠졌습니다. 이게 급등하다 말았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똑같습니다. 요 밑에서 이렇게 분할 매수 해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그때처럼 여기 육십일선 이탈하면 손절하시고요. 자, 여기에서 이렇게 분할 매수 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얘가 이렇게 하다가 다시 내려왔다가 요거 한번 이렇게 쏠 수 있다. 제가 말씀드렸죠. 사천 원, 사천오백 원 여기에서 분할 매도 하시라고. 근데 이게 거래량 없이 또 빠졌다가 이렇게 눌리는 흐름 나온다? 그러면 오천 원 여기까지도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와이어블 또 요거 한번 드셨는데 다시 이거 눌리면 다시 매수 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음, DSR제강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DSR제강. 자, 얘가 지금 여기서 매집한 것들이 보이시죠? 그런 다음에 강하게 들어 올렸습니다. 그런 다음에 지금 거래량 없이 빠지다가 여기서 매집봉, 매집봉 이렇게 떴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보셔야 돼요? 자, 여기 제가 박스권 쳐놨죠? 요거 여기 박스권. 자, 지금 여기하고 여기에 박스권이에요. 지금 여기에서는 그냥 같은 가격인 거예요. 한, 하나의 파동인 거예요. 여기에선 같은 파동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자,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이렇게 분할 매수 해보시면 돼요. 지금부터 매수 타점인 것 같아요. 지금부터 지금부터 매수 하셔가지고 분할 매수 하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손절가, 여기 단기 시세는 여기 저가 있죠? 저가가 오천사백육십 원 요거 이탈하면 손절하시고요. 단기적, 저는 중기적으로는 오백육십일 선까지 와도 이거는 언제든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세력이 안 빠졌어요. 세력이 언제든지 쏠 수가 있어요. 세력이 안 빠졌고, 여기 급등했을 때도 여기도 세력이 하나도 안 빠졌어요. 여기도 세력이 그냥 이렇게 눌렸거든요. 그러면 큰 시세가 나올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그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자, 여기서 분할 매수 하시고, 음, 저는 오백육십일 선까지도 빠져도 이게 중기적으로 갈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중기적으로 오백육십일 선 이탈하시면 손절하시고요. 여기 단기적으로 오천사백육십 원 이탈하면 손절하세요. 저, 자, 이렇게 보시면은요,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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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분할 매도, 음? 왜 안 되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분할 매도, 여기 여기까지 또 이렇게 보이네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이렇게 거나 보세요. 그러면 얘가 여기서 이렇게 하다가 한번 딱 뚫는 시세 나오면 여기에서 팔천 원부터 구천 원 사이 여기 매물벽이 있잖아요. 여기서 분할 매도 하시는 거예요. 여기에서 분할 매도 하셨다가 이렇게 하다가 딱 쏘면은 팔천 원에서 구천 원 여기 언저리 먹어주는 흐름 나오고, 요렇게 다시 요 칠천 원 언저리에서 눌리는 목 이렇게 나오면 요거 다시 거래량 없이 이렇게 빠질 때 여기서 다시 잡으셔서 요렇게 요 흐름 딱 여기 만 원 정도까지, 여기 잘하면 만 천 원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또 분할 매도 하시면 돼요. 구천 원에서 여기 만 천 원까지 분할 매도 하시면 되시고요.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다가 여기께서 이렇게 먹고 그냥 여기서 내려올 수도 있어요. 그런 다음에 어 여기도 또 세력 없이 빠졌다 그러면 여기서 나중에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한번 쏠 수 있다는 거, 여기까지. 그거는 참고하시고요. 요렇게 갔다 요렇게 갈 수도 있고, 자, 두 가지로 요렇게 갔다 요렇게 빠져버리면 이탈이에요. 이탈인데 저는 언제든지 여기까지 간다라고 장기, 중장기적으로 간다라고 보고요. 자, 다시 한번 그려드릴게요. 여기에서 요렇게 갔다 요렇게 갔다 요렇게 요렇게 가는 흐름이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냥 여기서 이렇게 빠졌다가 요렇게 또 다시 왔다가 요렇게 한번 가는 흐름 요렇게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 요런 식으로 해서 대응해 보시고요. 항상 분할 매수하세요. 한 번에 들어가시지 마시고요. 자, 세 번째 종목 포인트엔지니어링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포인트엔지니어링. 자, 여기서 강하게 들어 올렸죠. 여기서 매집봉 떠가면서 세력 안 빠졌습니다. 그러면서 매집 매집 매집. 자, 여기서 음봉 매집이 떴어요. 음봉 매집이 떴는데 여기에서 세력이 빠져나왔으면 이렇게 나, 내려가야 되겠죠. 안 내려가죠. 자, 그러면 자, 여기까지도 있네요. 자, 보면은 음, 사천 원에서 사천오백 원 사이 목표가 잡으시고요. 더 갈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저 위에는 중장기적으로 보셨을 때만 가능하고요. 단기적으로는 그냥 우리 욕심 부리지 말고 여기에서 사천 원에서 사천오백 원 그 정도 어, 목표 잡고요. 그 나머지의 흐름은 여기는 이제 위에가 없어요. 그러면은 그거는 이제 추세 매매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자, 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육십일 선 이렇게 휘어져 나가는 거 보이시죠? 육십일 선 손절 잡으시고요. 육십일 선, 근데 여기 백이십일 선도 있으니까요. 백이십일 선 손절 잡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백이십일 선. 백이십일 선 여기 손절 잡으시고, 자, 여기에서 지금부터 분할 매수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요거 다시 내, 딱 바로 뚫을 수도 있고요. 여기, 여기 장기선 맞고 다시 이렇게 내려왔다가 육십일 선 올라오는 걸 보고 이렇게 해서 다시 뚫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는 백이십일 선 손절 잡으시고 여기에서 분할 매도, 분할 매수 하시는 거예요. 분할. 여기서 딱 이거 갈 것 같다 그래서 여기 딱 다 매수하시는 거 아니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요렇게 보시고 분할 매수 하신 다음에 지금부터 서서서 모아 가세요. 그런 다음에 얘가 한번 쏘면은 여기 사천 원 언저리에서 여기 사천오백 원까지 분할 매도 하셔라. 여기에서 이렇게 나온 다음에 요것도 이런 식으로 끝날 수 있어요. 나중에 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얘가 이렇게 쌌다가 여기 먹어주는 흐름 나오고요. 여기 위에서 이렇게 지지하는 흐름이 나온다. 요 박스권에서 이렇게 논다. 그런 다음에 거래량이 빠지지 않았다. 이렇게 하시면은요, 여기에서 요렇게까지 뭐 예를 들면 여기, 여기까지 이렇게 와가지고 쭉 이렇게 한 번 더 쏠 수도 있다. 거래량 없이 빠지면 여기서 한번 매도하시고 다시 매수하셔서 요거 그 다음에는 파동이 어디까지 갈지 몰라요. 의미 있는 숫자 뭐 오천 원, 뭐 엄청 세게 가면 뭐 만 원, 뭐 이런 식으로 갈 수 있겠죠. 그런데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욕심 부리지 말고 사천 원에서 사천오백 원 사이 분할 매도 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태웅로직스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요거 세 종목, 음, 와이어블, DSR제강, 그 다음에 포인트엔지니어링, 어, 잘 매수하셔서 전략 잘 짜신 다음에 요거 또 기차게 수익 한번 맛봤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